어제 신명기 8장에서는 가나안 땅에서 좋은 집에서 살고 또 풍성한 그런 가축들, 또 금은보화를 이렇게 소유하면서 살 때 경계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경계하라 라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내 능력으로 이만큼 살게 되었다 라는 이런 교만한 마음을 경계하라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축복이 있을 때 내 능력으로 이만큼 살게 되었다 라는 이런 교만한 마음을 경계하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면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9장에서는요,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승리한 후에 교만한 마음을 경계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적들은 하늘 끝까지 닿을 정도로 아주 높은 이런 성벽을 가진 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가나안 족속들 안에는 아낙 자손들과 같은 거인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람들과 싸워서 승리하게 됩니다. 승리하게 될 때 교만한 마음 갖지 않도록 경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어떠한 마음이 교만한 마음일까요? 성경에서 보면요, 나의 의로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다 라는 마음이 곧 교만한 마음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족속들이 왜 전쟁에서 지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지게 된 것은요, 그들의 악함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한 이런 족속들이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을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로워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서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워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자격이 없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어요. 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 여호와를 거역한 자들이었다 라고 이렇게 모세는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이 8절 말씀에 보면요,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여러 가지 그런 사건 중에서 호렙산 사건을 모세는 들어서 말씀을 했습니다. 신명기에서는요, 시내산을 호렙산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서 호렙산이라고 하면은 시내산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산에 올라갑니다. 40일 동안 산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때 산 밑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40일 동안 모세가 내려오지 않고 기별도 없으니까 그들이 마음이 변질되었어요. 아론에게 가서 하나님을 만들어내라 라고 해가지고 그들의 금은보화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이러한 일을 벌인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경노하셨습니다. 굉장히 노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고 너를 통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죠. 모세가 급히 내려가 보았습니다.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그들이 섬기고 있었어요.
모세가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40일 동안 그는 금식 기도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였어요. 제발 이 백성들을 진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제발 죽이지 마십시오. 라고 모세가 중보 기도했습니다. 그 중보 기도 때문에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 앞에 거역한 백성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자신들의 거역한 모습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교만한 마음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한 것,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았기 때문에, 내가 의롭다고 인정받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교만한 마음인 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주의해야 될 이런 마음인 것입니다. 나의 의로움이 영적 전쟁을 승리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객관적으로 돌아보세요. 우리 하나님 앞에 거역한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웃 사랑하는 것이었는데 우리가 이웃을 시기 질투하고 얼마나 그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의 마음을 아픔을 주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본다면요, 하나님 앞에 나의 의로움을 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의로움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신앙생활하게 해주셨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교만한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중보 기도로 말미암아 진노에서 정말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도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 중에서도요, 예수님의 중보 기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런 중보 사역이 없었으면은 우리는 죄의 심판을 받아야만 하는 이런 존재였던 것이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 받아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예수님이 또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늘 중보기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역하게 된 것은 베드로의 그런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중보기도 때문이죠. 예수님의 그런 중보사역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세 번 거역한, 세 번 배신한 것을 용서하여 주셨고 그에게 사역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사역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터키에서도 복음을 전하고요. 또 그리스 지역에 가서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그의 의로움 때문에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을 핍박한 자로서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심판받아서 죽어야 되고 또 평생 장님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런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이런 존재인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을 만나 주셨고 회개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울이 사역하게 된 것은 정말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그가 사역자로서 사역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을 가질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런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의 중보 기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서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게 되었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을 우리가 알고요. 겸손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한 일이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게 해 주시고 모든 신앙의 위협 속에서도 신앙을 가지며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겸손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